첫 번째로는 단식입니다. 우리 몸의 혈류가 원활하게 돌려면 일단 피가 맑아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 몸에 음식이 들어온다는 것은 피가 탁해진다는 걸 의미합니다. 그렇다면 염증 부위로 가는 혈류량도 줄어들겠죠. 게다가 혈당이 올라간다는 건 그 자체만으로 염증 반응이 올라가는 것이기 때문에 염증을 낮추는 데는 방해가 되는 것입니다. 게다가 음식이 들어오면 혈액이 염증이 난 곳을 집중 치료하다가 음식이 들어왔으니 음식을 소화시키기 위해 많은 혈액이 위와 장 쪽으로 몰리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염증이 난 곳을 집중적으로 치유하러 갈 수가 없는 상태가 되니 또한 좋지 않은 것입니다. 저희 집에는 아이가 2명이 있는데요. 아이들이 감기에 걸렸다거나 몸 컨디션이 안 좋을 때가 있습니다. 몸속 어딘가에 염증이 났을 때를 말하는 건데요. 그럴 때 아이들에게 밥은 웬만하면 먹이지 않고 재웁니다. 아이들도 밥은 안 먹고 싶어 합니다. 그럼 정말이지 하루 이틀이면 금방 낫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리 몸에선 면역 기능이 발현해서 바이러스와 싸우기 위해 만발의 태세를 갖춥니다. 열을 올리고 입맛을 없게 하는 것이 바로 그것이죠. 군대가 싸울 태세를 갖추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스스로가 해열제를 먹이고 밥을 든든히 먹어야 한다고 생각해서 밥을 먹이는 것은 오히려 싸우러 나가는 군인에게 숙제를 더 안겨주는 것과 같습니다. 소화도 시켜야 하고 열도 내려가니 말이죠. 실제로 몸의 열이 1도 올라가면 우리 몸의 면역력은 4배가 증가한다고 합니다. 임산부가 실제로 임신하게 되면 평소 신체 온도보다 높아지는 걸 예로 들 수 있습니다. 태아를 보호하기 위해 몸이 알아서 면역력을 높이는 것이죠. 이렇듯 우리 몸은 아주 세밀하고 정교하게 작동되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건강행전.
염증을 낮추는 방법 두 번째로는 꼭꼭 씹기입니다. 장난하는 게 아니고 정말 진지합니다. 저는 이 꼭꼭 씹는 행위가 평소에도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아무리 단식을 해도 하루 이틀이지 영양분도 잘 공급해줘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때 우리가 얼마나 잘 씹어서 내려보내주느냐에 따라 우리 몸의 컨디션이 달라진다고 생각합니다. 입에서 100번 씹고 삼키면 이미 입안에서 소화가 돼서 내려갑니다. 침 속에는 엄청난 소화 효소가 분비됩니다. 탄수화물을 분해하는 아밀라아제, 단백질을 분해하는 프로테아제, 지방을 분해하는 리파아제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단지 씹는 것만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음식물을 침과 잘 접촉시키는 행위도 중요하다는 것이죠. 여러분, 입안에서 이미 소화가 돼서 내려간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럼 그만큼 위가 하는 일이 줄어들겠죠. 그럼 그만큼 췌장이 하는 일이 줄어들 것입니다. 그럼 그만큼 콩팥이나 간이 하는 일 또한 줄어들 것입니다. 우리 몸에서 사용하는 에너지 중 소화에 쓰는 에너지를 최소화해서 치유하는 데 사용할 수 있는 것입니다. 실제로 우리 몸이 소화에 쓰는 에너지가 상당하다는 걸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꼭꼭 잘 씹어야 우리 몸의 혈액을 소화기관으로 불러 모으는 걸 최소화할 수 있을 것입니다. 밥을 먹으면 손발이 차갑고 소화가 잘 안 되시는 분들, 오늘부터 천천히 꼭꼭 입안에서 소화시켜 내려 보내보시는 건 어떨까요?
건강행전.
염증을 낮추는 방법 세 번째로는 음식입니다. 아무리 꼭꼭 씹는다 한들 정크푸드를 씹으면 될까요? 혈당을 급격하게 올리는 단순당, 초가공식품을 멀리 하셔야 합니다. 사실 이것 또한 평소에 하셔야 할 생활 습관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혈당이 올라간다는 건 그 자체만으로 염증 반응이 올라가는 것입니다. 혈당이 올라가 혈액이 끈적끈적해지면 혈관에서 받게 되는 스트레스는 상당히 올라갑니다. 어렸을 적에 사탕을 입에 물고 잠에 든 적 없으신가요? 그럼 어떻게 되나요? 입안이 흐물흐물해진 적이 없으신가요? 저는 그랬던 적이 꽤나 많이 있었던 걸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혈당이 많이 오르면 우리 혈관이 그렇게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흐물흐물해지는 것이죠. 거기에 더해서 혈액이 끈적끈적하니 혈압을 올리겠죠? 그럼 그때 혈관에 상처가 나거나 터지게 되는 것입니다. 곧 염증 반응이 올라가는 것이죠. 염증이 있는데 혈당을 올리는 음식을 먹는다? 그건 바로 나는 더 아플 거예요 라는 이야기입니다. 바로 그 이유 때문에 좋은 음식을 드셔야 한다고 말해드리고 싶어요. 하나님이 주신 자연 음식 그대로 혹은 최소한으로 조리한 것으로 말이죠. 아니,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초가공식품을 멀리하고 단순당 식품을 멀리하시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세상은 질서에서 무질서의 방향으로 점점 갈 수밖에 없는 구조라고 합니다. 질서는 하나님께 속한 것입니다. 이 세상에 수많은 창조 질서가 있습니다. 그 창조 질서가 우리 몸 안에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질서를 공부하고 찾아내는 것이 건강으로 가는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모두 건강한 하루 보내시고 평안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건강행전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